무기 베스트 옵션을, 접두에는 정확도 필수이며 높을수록 좋고 물리 플랫 또는 냉기 플랫과 공격 스킬의 원소 피해 증가 옵션, 전미에는 치명타 확률 높은 것이 필수이며 모든 투사체 스킬 레벨이 있으면 좋습니다. 저는 5 divine짜리 사서 타락했다가 망해서 그냥 쓰고 있는데 만약에 따라 하신다면 석궁은 엄청 싸기 때문에 몇십백 물결표 1 divine 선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고 고급 베이스여도 딱히 상관없습니다. 투구는 가장 깊은 탑 혼백뼈 왕관을 착용합니다. 실험해본다고 접근효과 범위 타락 성공한 걸 8 divine 주고 샀는데 큰 차이 못 느끼겠습니다. 그냥 싼 거 쓰세요. 목걸이는 모든 투사체 스킬 레벨만 보고 꼈습니다. 성유는 폭풍 충전을 썼으며 치명타가 많이 부족하면 저속한 수법도 좋습니다. 완전 싸게 가고 싶으시면 중량탄약도 좋습니다. 반지는 접두의 쌍플랫, 정확도 전미에 모자란 저항 또는 스탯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반지 중 한쪽은 물리공격 피해의 퍼센트를 생명력으로 흡수 옵션을 넣어주셔야 아마존 전직 패시브로 피흡이 가능합니다. 반지에서 못 챙기셨다면 장갑에서 챙기셔도 됩니다. 번개창 빌드 때문에 반지가 많이 비싸서 저는 대충 아무거나 끼고 있습니다. 갑옷은 목걸이에서 정신력을 못 챙겼으면 필수적 50 이상을 갑옷에서 챙겨야 합니다. 그 외에는 무조건 방어 옵션이 높은 걸 쓰시면 됩니다. 제거는 쓰레기 대충 끼고 있습니다. 장갑은 접두의 쌍플랫, 정확도가 제일 좋고 전미에는 스탯, 저항, 마나가 부족하다면 처치 시 마나 획득 옵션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저는 대충 쓰레기 끼고 있습니다. 허리띠는 생명력 최대치, 마나 최대치, 힘 부족한 저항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신발은 이동속도 생명력 최대치, 스탯 부족한 저항을 챙겨주세요.
Speak.